입덕하자마자 일 년 넘게 기다려야 돼요. 괜찮으시겠어요? 첫 번째 코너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엑소, 엑소엘 동백현 빌리지입니다. 시작할게요. 쭈! 태어나서 처음 구매해본 음반은? 내 거 같은데, 내 거? 마마요, 마마. 우리 데뷔 앨범. 너무 신기해가지고 직접 매장 가서 사진 못했어요. 그때 이제 저희가 엑소가 데뷔하자마자 굉장히 이제 파급력이 크고 또 이제 정말 신기한 노래를 부르는 친구들이구나 라고 이제 그래가 정평이 나 있어가지고 매장 가서 제가 직접 사진 못하겠더라고요. 여러분들처럼 그렇게 노력하지 않고 저는 너무 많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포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제발이라고 하면서 약간 두 손을 모으고 저한테 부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편의점 꿀조합. 편의점 음식을 많이 안 먹어본 지 오래가 됐어. 오래됐어요. 일단 삼각김밥, 참치 마요, 참치 삼각김밥을 제일 좋아하고, 김치볶음밥 만 팔천 원이라고요? 할 말 보이셨죠? 만 팔천 원이면은 진짜 치킨 한 마리잖아요. 김치볶음밥 안에 뭐가 <laughs> 들어있는 거죠? 나 지금 편의점 알바하면서 브이앱 보는 중. 편의점 음식 중에 뭐 추천해주고 싶은 거 없나요? 꿀조합. 콜라랑 멘토스 추천하는 사람은 제가 찾아갈게요. 본인 입에다가 한번 넣어드릴게요. 멘토스랑 먹어주세요. 너희 나와. 멘토스랑 먹어주세요. 너 나와. 너가 먹어봐. 엑소의 신청곡 받아서 한 소절 라이브 시 탈출 가능! 나비소녀. 어, 뭐 나비소녀 엄청 많은데요? 백현씨 나비소녀 직캠이 역주행하고 있습니다. 진짜요? 왜요? 야, 이거 뒤늦게 입덕하시면 안 되겠는데, 이거. 입덕하자마자 일 년 넘게 기다려야 돼요. 괜찮으시겠어요? 입덕하자마자 일 년 구 개월 기다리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? 나비소녀, 나비소녀 노래가 뭐였죠? 왈츠처럼 사뿐히 앉아 눈을 뗄 수 없어. 시선이 자연스레 걸음마다 널 따라갔잖아. 날 안내해줘. Yeah. 그대가 살고 있는 곳에 나도 함께 데려가줘. Yeah. 세상의 끝이라도 뒤따라갈 테니 부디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말아줘. 아침이 와도 사라지지 말아줘. 어, 꿈을 꾸는 걸음 그댄 나만의 아름다운 나비. 네. 오프라인 콘서트에서 엑소엘에게 꼭 직접 선보이고 싶은 퍼포먼스는? 일단은 아직도 Rollin' Rollin'을 못 보신 분들에게 Rollin' Rollin' 보여드리고 싶고요. 엘도라도를 또 이제 불러드리고 싶습니다. 밤비도 보여드리고 싶고, 밤비를 일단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제일 보여드리고 싶은 곡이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밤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영화관. 저는 근데 액션 이런 거 좋아해요. 혼자 적군 딱 가가지고 탁탁 처리하고 딱 나오는 거. 약간 어릴 때부터 그런 거 좋아했어요. 혼자, 무조건 혼자여야 돼. 메이즈러너 재밌고, 어벤져스는 뭐 그냥 너무나 재밌길래 그냥 한간 자체. 그, 그거 재밌지. 스윙키즈 재밌고. 나 스윙키즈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. 저는 무조건, 무조건 싸워야 돼요. 테이큰 재밌지. 야, 테이큰. 월드워 제트 재밌고, 범죄도시 재밌고, 레미제라블 보다가 진짜 이거였어요. 영화관에서, 영화관에서 레미제라블에서 처음 기억나는 거 딱 하나. 녹다, 녹다. 킹스맨, 야, 킹스맨 재밌죠? 이렇게 해가지고 유리잔 착 던지는 거. 자, 십 대 가장 큰 영향을 준 앨범들을 소개해주세요. 이 선배님의 It's Raining, 솔로 가수인데 뭔가 춤이라는 게 내 눈에 들어오는 시기였어요. 춤이라는 게. 야, 춤추는 게 멋있는 거구나. 춤 잘 춰보고 싶다. 그리고 저렇게 정말 멋있는 퍼포먼스를 해보고 싶다 라고 느꼈던 그 곡입니다. It's Raining. 뭐 Fly to the Sky 선배님들의 노래를 듣고 따라 부르다가 제가 비브라토가 되는 거를 그 음악방송 보다가 그냥 따라 불렀는데 그냥 되는 거예요. 근데 나는 이게 남들 다 되는 건 줄 알았어요. 노래방을 가서 이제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노래를 딱 불러 촥 불렀는데 백현아 너 노래 잘한다 해서 아 그래 노래 잘하구나 했는데 다른 친구들 노래 들어보니까 막 끝 처리를 막 가수처럼 안 하고 그냥 평범하게 잉 끝 처리를 뭔가 촥 해가지고 떼 이렇게 해서 딱 너무 끝내야 되는데, 근데 그래가지고 내가 아 나는 타고난 그 능력이 있구나 싶어서 그때부터 제가 아 가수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자, 마마! 자, 마마 백현이 파트 아름다운 시절이라는 게 존재하긴 했는지에서 썬건 이천이십일 년 버전 궁금해요.
아름다운 시절이라는 게 존재하긴 했는지.
아름다운 시절이라는 게 존재하긴 했는지. 네. 히스토리 때부터 지금까지 백현이가 어떤 역사를 써내려간 것 같나요? 참 엑소는 우여곡절이 많았던 팀인 것 같아요. 네. 근데 우여곡절을 다 견뎌내고 정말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과 큰 유대감으로 함께하고 있는 그런 큰 역사를 써내려가는 게 아닐까. 뭐, 뭐 상을 몇 번 받고 뭐 다 그런 거보다 서로가 서로의 아픔을 뭔가 보듬어주고 서로가 서로에게 방패가 되어준다라는 말을 서슴없이 뱉은, 뱉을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된 것 같은 지금이 가장 큰 커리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마마 때는 사실 진짜 추가 촬영을 너무 많이 했어요. 거짓말 안 하고 한 이백 번, 삼백 번은 춘 것 같아요. 이제 마마가 다가오기 한 이 주 전, 일 주 전에도 추가 촬영을 했었어요. 안무가 바뀌어서. 정말 힘든 시기였어요, 마마 때. 다음에 엑소엑소 자, 백현아, 나비소녀 직캠을 보면 어떤 기분이야? 난 잊고 있던 첫사랑을 만난 기분이야. 백현이는 스물네 살의 백현이를 보면 어떤 기분일지 궁금해. 어렸던 것 같아요. 제가 제 자신을 알잖아요. 지금은 제가 너무 막 능글맞고 능청스럽고 약간 이제 여러분들과 편해져서 제가 이런 성격인데 스물네 살의 백현이 나비소녀를 열심히 추고 있는 저를 보면 그 춤에 막 열중하고 있는 그 모습이 되게 소년미 넘치고 아직 되게 순수한 신인 같다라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. 다음은 또 으르렁. 으르렁으로 재컴백한다면 교복 말고 어떤 의상으로 도전하고 싶나요? 상의 탈의. 으르렁. 진짜로. 근데 장난이고요. 저는 근데 교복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십이월의 기적. 백현이도 첫눈이 오는 날이면 첫눈을 듣는지 너무 궁금해요. 첫눈 좋죠. 웅딱 딱 웅딱 웅딱. 그냥 이거 얘기 이거 들으면 따뜻한 그 보일러 빵빵한 집안에서 있는 겨울이 떠올라요. 첫눈을 자주 듣는 것 같아요. <laughs> 다시 한번 갈게요. 네. <laughs>